이해받지 못한 사랑의 끝은 언제나 같다. 사랑보다 어려운 건 이해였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믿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믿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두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서로를 위해 내린 결정이 결국 서로를 잃게 만든 부부의 이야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서울의 한 출판사 회의실 안은 긴장감으로 가득했습니다. 정소윤은 노트북 화면을 응시하며 새로운 작가의 원고를 분석하고 있었습니다. 삼십오 세 중견 출판사의 편집자. 그녀는 냉철하고 꼼꼼한 성격으로 동료들 사이에서 인정받는 편집자였습니다. 회의가 진행되는 동안 그녀의 핸드폰이 진동했습니다. 남편 윤재훈의 메시지였습니다. 하지만 소윤은 메시지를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아니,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팀장의 날카로운 질문이 쏟아지고 있었으니까요. 저녁 여덟 시가 넘어서야 소윤은 집에 도착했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익숙한 냄새가 코끝을 스쳤습니다. 남편이 해놓은 저녁 식사였습니다. 하지만 식탁 위의 국은 이미 식어 있었습니다. 거실에서는 재훈이 소파에 앉아 기타를 만지작거리고 있었습니다. 삼십칠 세 고등학교 음악교사인 그는 따뜻한 성격의 소유자였지만 요즘은 표정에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오늘도 늦었네. 재훈의 목소리는 조용했습니다. 비난하는 톤이 아니었지만 그 안에는 씁쓸함이 묻어 있었습니다. 이번 달엔 나보다 책이 더 중요해. 소윤은 가방을 내려놓으며 대답했습니다. 일이야, 당신도 알잖아. 그녀의 목소리에는 짜증과 피로가 섞여 있었습니다. 재훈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다시 기타줄을 튕겼습니다. 그 소리가 텅 빈 거실에 울려 퍼졌습니다. 소윤은 식탁에 앉아 식은 국을 떠먹었습니다. 맛이 없었습니다. 아니, 맛을 느낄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녀의 머릿속은 내일 있을 작가와의 미팅으로 가득했습니다. 결혼 오 년 차, 두 사람은 여전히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랑을 표현하는 방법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날 밤 소윤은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옆에서 재훈의 숨소리가 들렸습니다.
규칙적이지만 어딘가 무겁게 느껴지는 숨소리였습니다. 소윤은 생각했습니다. 언제부터였을까? 우리가 이렇게 된 게. 언제부터 대화가 줄어들고 서로의 하루를 묻지 않게 되었을까? 하지만 그녀는 그 질문에 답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답하고 싶지 않았는지도 모릅니다. 일주일 후 금요일 저녁, 소윤은 평소보다 일찍 집에 왔습니다. 재훈은 학교 동아리 지도로 늦는다고 문자를 보냈습니다. 소윤은 혼자 집에서 저녁을 먹으며 드라마를 봤습니다. 그때였습니다. 소파 옆에 놓인 재훈의 가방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평소 그는 가방을 항상 방에 두는 편이었는데 오늘은 거실에 그대로 두고 나간 것이었습니다. 소윤은 별 생각 없이 가방을 집어들었습니다. 방에 갖다 놓으려던 참이었습니다. 하지만 가방을 드는 순간 지퍼가 열려 있었고 안에 든 물건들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흰색 손수건. 평범한 손수건이었지만 거기에는 여성용 향수 냄새가 진하게 배어 있었습니다. 소윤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손수건을 코에 가져다 댔습니다. 분명한 향수 냄새였습니다. 자신이 쓰는 향수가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손수건을 다시 가방에 넣고 소파에 앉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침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편집자로서 그녀는 늘 논리적으로 생각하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냉정하게 생각하자. 학교에서 누군가 실수로 넣은 걸 수도 있어. 아니면 학생들의 장난일 수도 있고. 하지만 그 생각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밤 열 시 재훈이 돌아왔습니다. 소윤은 평소처럼 행동했습니다. 손수건에 대해서는 묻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녀의 시선은 재훈의 모든 움직임을 따라갔습니다. 다음 날 아침 소윤은 우연히 재훈의 핸드폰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가 샤워하는 동안 테이블 위에 놓인 핸드폰 화면이 켜져 있었습니다. 에스엔에스 알림이었습니다. 소윤은 자신도 모르게 핸드폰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리고 에스엔에스를 열었습니다. 거기에는 재훈의 최근 게시물이 있었습니다. 학교 음악실에서 찍은 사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사진에는 재훈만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옆에는 한 여성이 함께 서 있었습니다. 박지연, 소윤의 대학 동기이자 절친이었습니다. 삼십삼 세, 외국계 회사 마케팅 팀장으로 능력 있고 당당한 여성.
그녀는 대학 시절 재훈과 같은 음악 동호회에서 활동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사진 아래에는 지연의 댓글이 달려 있었습니다. 오랜만에 음악 이야기 나누니 좋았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소윤은 핸드폰을 내려놓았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여전히 침착하려고 애썼습니다. 샤워실에서 재훈이 나왔습니다. 소윤은 아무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지 커피를 마시며 창밖을 바라봤습니다. 그날부터 소윤은 변했습니다. 그녀는 재훈에게 전처럼 말을 걸지 않았습니다. 밤에는 먼저 침대에 누워 잠든 척했습니다. 재훈은 그 변화를 느꼈습니다. 하지만 그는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는 소윤에게 물었습니다. 무슨 일 있어? 요즘 표정이 안 좋아 보여. 소윤은 대답했습니다. 아니, 회사 일이 좀 많아서. 재훈은 더 이상 묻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녀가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소윤의 머릿속은 온통 그 손수건과 에스엔에스 사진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녀는 지연에게 전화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차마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만약 진짜라면? 만약 재훈과 지연이? 소윤은 그 생각을 멈출 수 없었습니다. 밤이 되면 재훈은 거실에서 혼자 기타를 쳤습니다. 불을 끄고 달빛만 들어오는 거실에서 그는 조용히 음악을 연주했습니다. 소윤은 방 안에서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 음악이 두 사람의 마지막 대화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월 중순 출판사 회의실. 소윤은 팀장으로부터 예상치 못한 제안을 받았습니다. 소윤 씨, 프랑스 지사로 파견 가실 의향 있나요? 삼 년 계약인데 조건도 괜찮습니다. 소윤은 놀랐습니다. 프랑스 파견은 그녀가 꿈꾸던 기회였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그것은 재훈과의 관계를 더욱 멀어지게 만들 선택이기도 했습니다. 그녀는 답변을 유보했습니다. 집에 돌아가 재훈과 상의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저녁 소윤이 입을 열기 전에 재훈이 먼저 말했습니다. 소윤아, 나 우리 아이 갖고 싶어. 소윤은 놀라서 재훈을 바라봤습니다. 재훈의 눈은 진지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둘만으로 충분하지 않아. 가족을 만들고 싶어. 진짜 우리만의 가족. 소윤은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사실 소윤은 비밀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지난 석 달 동안 병원을 다니고 있었습니다.
불임 검사를 받고 치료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재훈에게는 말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녀는 두려웠기 때문입니다. 만약 임신이 안 된다면? 만약 자신이 아이를 가질 수 없다면? 재훈이 실망할까봐 두려웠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혼자 병원을 다녔습니다. 혼자 걱정하고 혼자 눈물 흘렸습니다. 재훈의 말에 소윤은 고개를 돌렸습니다. 지금은 회사 일이 바쁘거든. 조금 더 있다가 생각해보자. 재훈의 표정이 어두워졌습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해? 우린 벌써 오 년째야. 소윤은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그저 침묵으로 일관했습니다. 재훈은 한숨을 쉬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문이 닫히는 소리가 소윤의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날 밤 소윤은 혼자 거실에 앉아 울었습니다. 조용히 소리 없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일주일 후 소윤은 회사에 답변을 주기로 한 날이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여전히 결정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점심시간 소윤의 동료가 그녀에게 다가왔습니다. 소윤 씨, 혹시 남편분 학교 근처가 강남이에요? 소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제가 어제 거기 지나가는데 남편분 같은 분이 여자분이랑 차에 타시더라고요. 그냥 궁금해서요. 소윤의 심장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여자분이요? 어떻게 생긴? 동료는 설명했습니다. 키 크고 긴 생머리, 검은색 코트를 입은 여성, 박지연이었습니다. 소윤은 그 순간 모든 걸 확신했습니다. 손수건, 에스엔에스 사진, 그리고 이제 목격담까지. 그날 저녁 소윤은 평소보다 일찍 집에 왔습니다. 재훈은 놀라서 그녀를 맞이했습니다. 소윤아, 오늘 일찍 왔네. 소윤은 가방을 내려놓고 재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당신 지연이랑 뭐 하는 거야? 재훈은 당황했습니다. 지연이? 무슨 소리야? 어제 강남에서 지연이 차에 탔다며. 그리고 내 가방에서 나온 그 손수건도 에스엔에스에 올린 사진도 다 봤어. 재훈은 잠시 멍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리고 곧 이해했다는 듯 한숨을 쉬었습니다. 소윤아, 그건 오해야. 지연이는 그냥 학교에 악기 기부하러 온 거였어. 그래서 같이 차 타고 악기 가게 간 거고. 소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럼 손수건은? 향수 냄새가 나던데. 그건 지연이가 준 거야. 내가 감기 걸렸을 때 빌려준 거. 소윤은 웃었습니다. 비웃는 웃음이었습니다. 다 변명이네. 당신은 이미 다른 사람과 있잖아. 더는 나한테 가족이 아니야. 재호는 억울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설명할 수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도 비밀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재호는 지난 몇 달 동안 지연과 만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소윤이 생각하는 것과 달랐습니다. 재호는 소윤을 위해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결혼 오 주년 기념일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음악이었습니다. 재호는 대학 시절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소윤을 위해 다시 곡을 만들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혼자서는 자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연에게 도움을 청했습니다. 지연은 옛날 음악 동호회 선배였고 지금은 마케팅 전문가였습니다. 재호는 지연에게 곡 작업과 녹음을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몇 번 만났습니다. 작업실에서, 악기 가게에서, 녹음실에서. 하지만 재호는 그것을 소윤에게 말할 수 없었습니다. 깜짝 선물이 되어야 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모든 게 오해로 변해버렸습니다. 재호는 입을 열려고 했습니다. 진실을 말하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소윤이 먼저 말했습니다. 난 프랑스로 가. 삼 년 동안. 재호는 얼어붙었습니다. 뭐라고? 회사에서 파견 제안 들어왔어. 받아들이기로 했어. 당신이랑은 이제 같이 있을 수 없어. 소윤은 방으로 들어가 캐리어를 꺼냈습니다. 그녀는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재호는 그녀를 말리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소윤은 듣지 않았습니다. 제발 가지 마. 내 말 좀 들어봐. 난 다 들었어. 더 이상 할 말 없어. 그날 밤 소윤은 집을 나갔습니다. 그녀는 호텔에서 하룻밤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다음 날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재호는 그녀를 쫓아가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저 빈집에 홀로 남아 기타를 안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의 손에는 완성된 곡이 담긴 유에스비가 쥐어져 있었습니다. 소윤을 위해 만든 곡. 제목은 봄날의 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곡을 들려줄 사람은 없었습니다. 일 년이 흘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팔 일. 소윤은 센 강변을 걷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생활은 바빴지만 충실했습니다. 새로운 작가들을 만나고 새로운 책들을 기획했습니다. 하지만 밤이 되면 그녀는 여전히 재훈을 생각했습니다. 그들이 함께 걷던 서울의 거리를, 함께 먹던 음식을, 함께 듣던 음악을. 그녀는 후회했습니다. 왜 그때 재훈의 말을 들어주지 않았을까? 왜 그렇게 성급하게 떠났을까? 하지만 이미 늦었다고 생각했습니다. 일 년이라는 시간은 너무 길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소윤은 호텔방에서 핸드폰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우연히 재훈의 에스엔에스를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재훈의 에스엔에스를 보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하지만 그날은 왠지 모르게 보고 싶었습니다. 재훈의 최근 게시물이 올라와 있었습니다. 한 달 전에 올린 영상이었습니다. 영상에는 재훈의 교실이 나왔습니다. 학생들이 합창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음악은 소윤에게 익숙한 곡이었습니다. 봄날의 끝. 대학 시절 재훈이 자주 연주하던 곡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버전은 달랐습니다. 더 완성되고 더 아름다웠습니다. 소윤은 영상을 멈추고 댓글을 봤습니다. 거기에는 박지연의 댓글이 하나 달려 있었습니다. 재훈 씨, 그날 당신은 그녀를 위해 이 곡을 만들었다고 했죠. 정말 아름다운 곡이에요. 소윤 씨가 들으면 분명 감동할 거예요. 늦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소윤의 손이 떨렸습니다. 그녀는 영상을 다시 재생했습니다. 그리고 곡을 끝까지 들었습니다. 그제서야 그녀는 모든 걸 이해했습니다. 손수건. 그것은 재훈이 작업하다가 받은 것이었습니다. 에스엔에스 사진. 그것은 녹음실에서 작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지영과의 만남. 그것은 모두 곡 작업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재훈은 그녀를 배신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재훈은 그녀를 위해 선물을 준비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소윤은 그 자리에 주저앉았습니다. 눈물이 쏟아졌습니다. 그녀는 즉시 재훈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하지만 전화는 받지 않았습니다. 몇 번을 더 걸었지만 마찬가지였습니다. 소윤은 재훈의 에스엔에스를 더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최근 게시물을 발견했습니다. 재훈은 지방으로 정근을 갔습니다. 강원도의 작은 마을 학교로. 소윤은 즉시 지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지연아, 재훈이 어디 있어? 지연은 놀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소윤아, 오랜만이네. 재훈이 강원도로 갔어. 세 개월 전쯤에. 왜, 왜 거기로 갔어? 지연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내가 떠난 후에 재훈이 많이 힘들어했어. 학교에서도 집중을 못하고, 그래서 환경을 바꾸고 싶다고 하더라. 그리고 그곳에서 음악 봉사도 하고 있대. 소윤은 눈물을 닦으며 물었습니다. 지연아, 미안해. 내가 오해했어. 너랑 재훈이. 지연은 웃었습니다. 알아. 재훈한테 들었어. 나는 그냥 친구로서 도와준 거야. 재훈이는 너만 생각했어, 소윤아. 그 곡 작업하는 내내. 소윤은 더 이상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는 전화를 끊고 방 안을 서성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결심했습니다. 재훈을 찾아가야 한다고. 다음 날 소윤은 회사에 휴가를 신청했습니다. 그리고 한국행 비행기 표를 샀습니다. 일주일 후 소윤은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곧바로 강원도로 향했습니다. 작은 마을, 산으로 둘러싸인 조용한 곳이었습니다. 소윤은 학교를 찾아갔습니다. 학교는 한산했습니다. 방학 기간이었기 때문입니다. 소윤은 교무실로 갔습니다. 하지만 재훈은 없었습니다. 한 선생님이 소윤에게 말했습니다. 윤 선생님이요? 아마 음악실에 계실 거예요. 소윤은 음악실로 향했습니다. 긴 복도를 걸으며 그녀의 심장은 빠르게 뛰었습니다. 음악실 문 앞에 섰습니다. 안에서 기타 소리가 들렸습니다. 소윤은 문을 열었습니다. 재훈이 거기 있었습니다. 창가에 앉아 기타를 치고 있었습니다. 그는 소윤을 보고 놀라서 연주를 멈췄습니다. 소윤아. 재훈의 목소리는 떨렸습니다. 소윤은 천천히 그에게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눈에는 눈물이 고여 있었습니다. 미안해. 정말 미안해. 재훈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니야. 내가 미안해. 내가 제대로 설명했어야 했어. 소윤은 그의 앞에 섰습니다. 나 다 알았어. 지연이한테 들었어. 그리고 너의 곡도 들었어. 봄날의 끝. 재훈은 쓸쓸하게 웃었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소용이야. 너는 프랑스에 있고 난 여기 있는데. 소윤은 재훈의 손을 잡았습니다. 나 돌아왔어. 너한테 돌아왔어. 재훈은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의 눈에도 눈물이 고였습니다. 정말? 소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나도 비밀이 있었어. 사실 난 병원을 다녔어. 불임 치료 받으려고. 내가 아이를 원한다는 거 알았거든. 근데 나는 무서웠어. 만약 내가 임신을 못하면 넌 나한테 실망할까봐. 재훈은 그녀를 껴안았습니다. 바보야. 나는 내가 있으면 그걸로 충분해. 아이가 있든 없든 상관없어. 두 사람은 한참을 그렇게 서 있었습니다. 음악실 창문으로 햇빛이 들어왔습니다. 따뜻한 오월의 햇빛이었습니다. 잠시 후 재훈은 소윤을 놓고 기타를 들었습니다. 너한테 들려주고 싶었던 곡이야. 완성본. 그는 기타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봄날의 끝. 그 곡은 슬프면서도 아름다웠습니다. 헤어짐의 아픔과 동시에 다시 만날 희망을 담고 있었습니다. 소윤은 눈을 감고 곡을 들었습니다. 눈물이 볼을 타고 흘렀습니다. 곡이 끝났습니다. 재훈은 기타를 내려놓고 소윤을 바라봤습니다. 제목이 봄날의 끝이야. 하지만 사실 끝이 아니야. 새로운 시작이지. 소윤은 웃으며 눈물을 닦았습니다. 맞아. 우리의 새로운 시작. 여섯 개월 후 겨울. 소윤과 재훈은 서울로 돌아왔습니다. 재훈은 다시 서울의 학교로 복귀했고 소윤은 출판사에서 재택근무를 하며 일했습니다. 그들은 작은 아파트에서 함께 살았습니다. 예전처럼 바쁜 일상이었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그들은 서로에게 시간을 내는 법을 배웠습니다. 매주 금요일 저녁은 둘만의 시간이었습니다. 외식을 하거나 집에서 함께 요리를 하거나 영화를 보았습니다. 그리고 매일 밤 재훈은 소윤을 위해 기타를 쳤습니다. 새로운 곡들을 만들고 소윤은 그 옆에서 책을 읽었습니다. 아이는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더 이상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언젠가는 올 것이라고, 아니면 둘이서도 충분하다고 믿었습니다. 어느 날 저녁 소윤이 재훈에게 물었습니다. 그때 내가 프랑스로 떠났을 때 정말 힘들었지? 재훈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많이 힘들었지. 매일 밤 내 생각했어. 내가 뭘 잘못했나 계속 생각했고. 소윤은 그의 손을 잡았습니다. 미안해. 나도 그때 많이 후회했어. 왜 내 말을 안 들어줬을까? 왜 그렇게 성급했을까? 재훈은 웃었습니다. 그래도 덕분에 우리 다시 시작할 수 있었잖아. 어쩌면 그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 소윤도 웃었습니다. 그래. 우리는 서로를 잃어봐야 소중함을 알았던 거야. 재훈은 기타를 들었습니다. 새로운 곡 만들었어. 들어볼래? 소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재훈은 기타를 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 곡은 밝고 경쾌했습니다. 희망과 사랑을 담은 곡이었습니다. 곡이 끝나자 소윤이 물었습니다. 제목이 뭐야? 재훈은 미소 지었습니다. 봄날의 시작. 소윤은 재훈을 껴안았습니다. 그들은 한참을 그렇게 있었습니다. 창밖으로는 첫눈이 내리고 있었습니다. 하얀 눈이 조용히 세상을 덮어갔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이미 봄이 와 있었습니다. 사랑보다 어려운 건 이해였습니다. 소윤과 재훈은 서로를 사랑했습니다. 하지만 사랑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이해였고, 대화였고, 신뢰였습니다. 그들은 서로를 잃어봐야 그 소중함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만나 새로운 시작을 했습니다. 완벽한 사랑은 없습니다. 완벽한 부부도 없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이해하려 노력하고 대화하려 애쓰고 신뢰를 회복하려는 마음만 있다면 어떤 위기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소윤과 재훈의 이야기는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봄날은 이제 시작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듣는 당신도 당신만의 봄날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봄은 반드시 옵니다. 아무리 긴 겨울이라도 반드시 봄은 옵니다. 그러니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의 봄날이 곧 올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